어제 아침에 일어나서 거울을 보는데, 이게 뭐지? 팔뚝이 예전보다 확실히 가늘어진 것 같더라고요. 여러분도 이런 경험 있으시죠? 특히 50대 넘어가면서부터는 정말 체감이 확실해져요. 요즘 입맛이 없어서 잘 안 먹게 되는데 단백질 부족해서 그런지 계단만 올라도 숨이 차고 힘이 없어요. 그런데 요리는 또 너무 복잡하고 마트 가서 이것저것 사려니 부담스럽고, 아, 진짜 이 마음 너무너무 공감되더라고요. 나이가 들수록 근육량 유지가 정말 중요하다는 건 머리로는 아는데 막상 현실에서는 요리하기가 힘들잖아요. 재료도 많이 필요하고 시간도 오래 걸리고 설거지까지 생각하면 아, 진짜 부담스러워요. 그래서 제가 지난 일주일 동안 직접 실험해 봤어요. 정말로 5분 안에, 그것도 냉장고에 흔히 있는 그런 평범한 재료들로 맛있고 영양가 높은 단백질 반찬을 만들 수 있을까? 결과는 완전 대성공이었어요. 심지어 남편이 저녁에 들어와서 여보, 이거 진짜 5분 만에 만든 거야? 맛이 왜 이렇게 좋지? 라고 하더라고요. 그때 제가 얼마나 뿌듯했는지 몰라요. 자, 그럼 오늘 여러분과 함께 이 특별한 레시피들을 만들어 볼까요? 정말 간단해요. 따라만 하시면 돼요. 자, 첫 번째 주인공을 소개할게요. 바로 두부입니다. 여러분, 두부를 그냥 평범한 재료라고 생각하시면 안 돼요. 이 친구가 얼마나 대단한지 아세요? 제가 예전에 영양학 공부할 때 교수님이 이런 말씀을 하셨거든요. 두부만큼 완벽한 단백질 식품을 찾기는 정말 어렵다. 특히 우리나라 사람들한테는. 생각해 보세요. 식물성 단백질이면서도 필수 아미노산이 거의 다 들어있고 소화도 잘 되고 게다가 가격까지 이렇게 착하잖아요. 진짜 서민들의 든든한 친구예요. 자, 이제 두부와 친해져 볼 시간이에요. 두부를 만져보세요. 부드럽죠? 근데 이 안에 물이 정말 많이 들어있어요. 두부 마음을 읽어보면 미안해, 나 물이 너무 많아서 요리할 때 방해될 것 같아. 이런 마음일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도와줘야 해요. 이렇게 키친타월로 꾹꾹 눌러서 물기를 빼주는 거죠. 마치 두부를 따뜻하게 안아주면서 괜찮아, 내가 가진 진짜 맛을 보여줄 시간이야 라고 말해주는 것처럼요.
이 과정이 정말 중요해요. 물기를 제대로 빼주지 않으면 나중에 팬에 올렸을 때 기름이 막 튀면서 위험할 수도 있고 무엇보다 맛이 밍밍해져요. 간장 양념도 잘 안 배고요. 이런 작은 정성 하나하나가 나중에 정말 큰 차이를 만든답니다. 자, 이제 두부가 무대에 오를 시간이에요. 팬을 중불로 올리고 기름을 살짝 둘러주세요. 여기서 포인트. 너무 많이 두르면 두부가 기름에 튀겨진 맛만 나고 너무 적으면 팬에 눌어붙어서 뒤집을 때 부서져요. 딱 팬 바닥이 촉촉하게 젖을 정도로만요. 두부를 살살 올려주시고. 자, 들리세요? 이 지글지글 소리. 이게 바로 두부가 야호, 드디어 내 시간이 왔어 라고 기뻐하는 소리예요. 마치 무대에 선 가수가 첫 노트를 부르는 순간 같지 않나요? 여기서 중요한 건 인내심이에요. 자꾸 뒤집어 보고 싶은 마음이 들겠지만 참으세요. 중불에서 앞뒤로 2분씩만 기다려주시면 돼요. 시계 보지 마시고 두부의 표정을 봐주세요. 가장자리부터 서서히 노릇노릇해지면서 나 이제 예뻐? 이제 뒤집어도 돼? 라고 묻는 것 같은 그런 색깔이 나올 거예요. 자, 이제 뒤집어 볼까요? 와, 이 색깔 좀 보세요. 완전 황금색이죠? 이게 바로 완벽하게 구워진 두부의 색이에요. 자, 이제 진짜 마법의 시간이 왔어요. 불을 완전히 끄고 간장 한 스푼, 참기름 한 스푼을 넣어주세요. 와, 이 순간의 향기를 맡아보세요. 간장의 깊고 구수한 향과 참기름의 고소한 향이 만나면서 주방 전체가, 아니, 집 전체가 한국의 맛으로 가득 찰 거예요. 이 냄새만으로도 벌써 배가 고파지죠? 그리고 마지막 터치. 통깨를 솔솔솔 뿌려주세요. 이건 마치 요리에 작은 별들을 뿌리는 것 같아요. 작은 깨 하나하나가 다 씹는 맛의 포인트가 되고 또 다른 층의 고소함을 더해줘요. 자, 첫 번째 반찬 완성. 두 번째 반찬 마이너스 달걀 간장 버터조림. 자, 두 번째 친구를 만나볼 시간이에요. 바로 달걀. 달걀만큼 신비로운 식재료가 또 있을까요? 진짜 생각해 보세요.
이 작고 하얀 껍질 안에 병아리가 자랄 수 있는 모든 영양소가 다 들어있다는 게 신기하지 않나요? 단백질, 비타민, 미네랄. 정말 완벽한 자연의 선물이에요. 그래서 영양학에서 완전식품이라고 부르는 거겠죠? 자, 달걀 2개를 그릇에 탁탁 깨서 넣어주세요. 저는 개인적으로 달걀 푸는 이 시간을 정말 좋아해요. 젓가락으로 휘휘 저으면서 보면 마음도 차분해지고 마치 명상하는 것 같은 기분이거든요. 노른자의 진한 노란색과 흰자의 투명한 색이 점점 섞이면서 아, 이게 바로 조화구나 하는 생각이 들어요. 서로 완전히 다른 두 개가 만나서 더 멋진 하나가 되는 거죠. 인생도 이런 게 아닐까요? 충분히 풀어졌나요? 좋아요. 이제 팬에 올려볼게요. 여기서 정말 중요한 포인트가 나와요. 불 조절이에요. 많은 분들이 달걀 요리를 망치는 이유가 바로 불 조절 때문이거든요. 너무 센 불에서 하면 달걀이요? 너무 급해. 나 아직 준비 안 됐는데. 라고 하면서 딱딱하게 굳어버려요. 중약불로 해주세요. 달걀의 속도에 맞춰주는 거예요. 천천히 여유 있게 젓가락으로 살살 저어주면서 스크램블을 만들어주세요. 이 과정 정말 신기하지 않나요? 액체였던 달걀이 점점 부드러운 덩어리로 변해가는 모습이 마치 구름이 모양을 바꿔가는 것 같아요. 자, 반숙 정도가 됐죠? 이제 한국인의 소울 소스인 간장이 등장할 시간이에요. 간장 한 스푼을 넣어주고 설탕 반 스푼도 넣어주세요. 설탕은 왜 넣어요? 궁금하시죠? 단맛을 내려는 게 아니에요. 간장의 짠맛을 부드럽게 만들어주는 역할을 해요. 마치 날카로운 모서리를 둥글게 깎아주는 것처럼. 그래서 더 깊고 부드러운 맛이 나는 거예요. 한 번 더 볶아주세요. 오, 색깔이 완전히 달라지죠? 이제 진짜 간장 달걀다운 그 아름다운 갈색빛이 나와요. 그리고 진짜 비밀병기가 지금 나와요. 버터를 아주 조금만 넣어주세요. 와, 이게 진짜 게임 체인저예요. 버터가 들어가는 순간 달걀의 품격이 확 달라져요. 마치 평범한 티셔츠를 입고 있던 사람이 갑자기 멋진 정장을 입는 것 같은 느낌이랄까요? 윤기도 자르르 흐르고 이 비주얼 좀 보세요. 정말 집에서 5분 만에 만든 반찬이 맞나 싶을 정도로 고급스러워졌죠? 이게 바로 작은 노하우의 힘이에요. 자, 세 번째이자 마지막 친구를 만날 시간이에요. 바로 참치캔 따는 이 소리. 여러분도 들으시면 어릴 때 기억이 나지 않나요? 저는 어렸을 때 엄마가 참치캔 따는 소리만 들려도 어디 있든 뛰어왔거든요. 온 가족이 식탁 앞에 모여서 오늘은 참치다 하면서 좋아했던 그 시절 말이에요. 그때는 참치가 뭔가 특별한 날에만 먹는 별미였는데 지금 생각해보니 엄마의 정말 똑똑한 선택이었던 것 같아요. 참치는 정말 바다의 단백질 왕이거든요. 근육을 만드는 필수 아미노산이 엄청나게 풍부하게 들어있어요. 자, 참치 기름부터 빼볼게요. 요즘은 건강을 생각해서 기름을 빼는 분들이 많으시죠? 그런데 사실 말씀드리면 참치 기름도 나름대로 영양가가 있어요. 오메가-3 지방산이 들어있거든요. 하지만 오늘은 상큼한 샐러드를 만들 거니까 그리고 칼로리도 조금 줄일 겸 해서 빼도록 할게요. 채로 받쳐서 이렇게 살살 눌러주면 네, 기름이 쫙 빠지죠? 이제 두부가 다시 등장할 시간이에요. 부드러운 두부 반모 정도를 그릇에 넣고 포크로 으깨주세요. 아, 이 과정이 저는 제일 재미있어요. 포크로 으깨면서 보면 두부가 나 이제 뭐가 되는 거지? 아, 샐러드의 일원이 되는구나 하는 것 같거든요. 너무 곱게 으깨지 마시고 약간 덩어리감이 남을 정도로만 해주세요. 그래야 식감이 더 좋아요. 이제 참치와 두부를 섞어주세요. 와, 이 조합 정말 좋지 않나요? 참치의 쫄깃쫄깃한 식감과 두부의 부드러움, 참치의 진하고 고소한 맛과 두부의 깔끔하고 담백한 맛. 서로 완전히 다른 매력을 가진 두 친구가 만나서 정말 환상적인 조화를 이루네요. 이제 드레싱을 만들 차례예요. 올리브오일을 조금. 이거 정말 좋은 기름이에요. 지중해의 따뜻한 햇살을 받고 자란 올리브에서 나온 기름이라고 생각하니까 더 맛있게 느껴지지 않나요? 레몬즙을 몇 방울. 아, 이 상큼한 향기. 레몬이 들어가는 순간 모든 재료들이 아, 이제 진짜 샐러드구나 라고 깨어나는 것 같아요. 마치 잠자고 있던 맛들을 모두 깨우는 마법 같은 역할을 하거든요. 소금을 조금, 후추도 톡톡 뿌려서 간을 맞춰주세요. 취향에 따라 조절하시면 되어요. 이제 다 섞어주면 와, 벌써 완성이에요. 정말 간단하죠? 여기에 오이나 방울토마토 같은 채소를 곁들이면 진짜 레스토랑에서 나오는 샐러드 같지 않나요? 색깔만 봐도 정말 예뻐요.
빨간 방울토마토, 초록 오이, 하얀 두부와 참치. 마치 화가가 팔레트에 물감을 예쁘게 짜놓은 것 같아요. 자, 여러분. 드디어 우리의 특별한 5분 단백질 여행이 끝났어요. 이 작고 소중한 반찬들을 한번 보세요. 정말 대단하지 않나요? 두부구이에서는 약 10지, 달걀조림에서는 12지, 참치샐러드에서는 15지. 모두 합하면 무려 37지의 단백질이 들어있어요. 성인 하루 단백질 권장량이 보통 60-70지 정도인데 이 작은 반찬들만으로도 하루 필요량의 절반 이상을 채울 수 있는 거예요. 게다가 맛까지 이렇게 좋으니 정말 일석이조죠? 그리고 걱정하지 마세요. 한 번에 다 못 드셔도 괜찮아요. 냉장고에 잘 보관하시면 2-3일은 충분히 맛있게 드실 수 있거든요. 특히 두부구이 같은 경우는 시간이 지날수록 간장 양념이 더 깊숙이 배어들어서 오히려 더 맛있어지기도 해요. 마치 인생처럼 말이에요. 시간이 흘러야 진짜 깊은 맛을 알 수 있는 거죠. 보관할 때는 밀폐용기에 넣어서 냉장 보관하시고 드실 때는 전자레인지에 살짝만 데워서 드시면 더 맛있어요. 어떠세요? 정말 생각보다 간단하죠? 사실 제가 이 영상을 준비하면서 가장 많이 느낀 건 건강한 식사가 꼭 복잡하고 어려울 필요는 없다는 거였어요. 특히 나이가 들면서 요리하기 부담스러워 하시는 분들, 혼자 살면서 대충 때우고 계신 분들 정말 많으시잖아요. 하지만 이렇게 간단한 반찬 하나만 있어도 식사가 훨씬 풍성해지고 영양도 균형 있게 챙길 수 있어요. 단백질이 부족하면 우리 몸이 정말 힘들어해요. 근육도 점점 빠지고 면역력도 떨어지고 몸이 도와줘, 나 힘들어 라고 신호를 보내거든요. 하지만 이렇게 작은 관심과 정성만 기울여도 우리 몸이 아, 고마워. 이제 힘이 나 라고 말할 거예요. 오늘 영상이 여러분의 건강한 하루 만들기에 작은 도움이 되었다면 좋아요 버튼으로 응원해 주시고요. 구독과 알림 설정도 꼭 잊지 마세요. 그리고 댓글로 꼭꼭 알려주세요. 어떤 반찬을 만들어 보셨는지, 어떤 맛이었는지, 또 어떤 재료를 추가해 보셨는지 여러분의 소중한 이야기들을 정말 기다리고 있을게요. 감사합니다.